민족의 정기가 서려있는 백대 명산 지리산 천왕봉 최단 코스로 다녀왔어요. 주차는 중산리 탐방 안내소 주차장에 하시면 됩니다. 순두르까지 가는 버스도 있었지만 시간대가 맞지 않아 바로 출발! 매우 어렵다는 천왕봉 코스로 쭉 가봅니다. 칼바위를 거쳐가는데 생각보다 초반에는 어렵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칼바위 삼거리부터는 경사가 더더욱 높아지는데요. 중간중간에 경치가 아름다운 지점도 있어서 카메라 셔터를 계속 누르게 되더라고요. 로타리 대피소까지 오니 식수장도 있어 물도 한잔 마시고 법계사 옆쪽으로 쭉 등산 코스로 가봅니다. 확실히 법계사 이후에는 풍경이 너무 좋아 감탄이 나오는데 확실히 난이도가 높아 심장안전쉼터와 구급약이 있을 정도로 쉽지 않더라고요. 계속 쭉 올라가다 보니 등산객분 중 구독자분도 만나서 인사도 해주시니 없던 힘도 나더라고요. 힘들고 힘든 등산로를 따라가다 보니 소요시간 약 세 시간 만에 정상 도착! 인증도 하고 내려오는 길은 통천문, 제석봉, 장터목 대피소 쪽으로 내려와서 중산리 탐방 안내소로 오니 힘들었지만 정말 재밌었던 산행이었습니다.